형님,
뭐야?
형님.
아, 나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뭐 여쭤볼 게 있어가지고.
뭐, 나 좀 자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먼저 자잖아, 지금.
아니요, 아니요, 형님. 뭐 하나만 여쭤보고 나갈게요.
아니,
뭐 하나만 여쭤보고 나갈게요. 주무시는데 죄송해요, 진짜.
아, 뭐.
아니, 다름이 아니라 저번에 제가 놔뒀던, 형.
왜?
아니, 저번에 제가 놔뒀던 과자 어디 있어요? 저번에 제가 놔뒀던 과자 어디 있어요?
무슨 과자?
샤브레요. 샤브레요.
어?
샤브레.
샤브레가 뭐야?
과자요, 과자. 그때 형이 다음에 오면 먹으라고 놔뒀잖아요. 제가 가져갈라 했는데. 그거 어디 있냐고요, 형님.
아니, 그걸 언제적인데 찾아, 샤브레를.
아니, 그거 어디 있어요, 형님?
아이, 씨부레, 진짜. 그걸 언제 건데 그걸 찾냐고, 병신아.
아니, 먹으려고 해요, 봐봐.
아니, 자고 있는데 샤브레가 왜 나와, 너 그리고.
아니, 샤브레가 아니라 그 밥을 안 먹어서 그 과자라도 먹게요. 형, 어디 있는지
아니, 그 사면 되잖아, 없으면.
위치만 알려주시면 제가 찾을게요, 형님.
상만아. 아, 여기가 나 혼자 쓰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쓰는 사람인데 뭐 없겠지.
죄송해요. 그러니까 그거 본 목격자는 형밖에 없잖아요, 형님. 샤브레 어디?
아니, 그니까 뭐 없다고. 내가 어떻게 하냐고, 샤브레를.
아니, 형님, 한 번만요. 찾아주세요, 한 번만. 위치만 말씀해 주세요.
아니, 상만아. 형 지금 자고 있고, 샤브레를 지금 깨워서 왜 없으면 사 먹으면 되잖아.
아니, 배고픈데 지금 슈퍼까지 가긴 하죠.
아니, 그러니까 그걸 내가 어떻게 다 일일이 그걸 챙겨. 내가 뭐, 식모야?
아니, 신고가 아니라.
아니, 뭐, 왜 그래?
아니, 샤브레 좀 먹으려고 했는데 알겠어요. 없다는 거죠, 형님?
아, 너 그거 물어보려고 지금 너 자고 있는 사람 깨우는 거야, 지금?
없어요? 아, 죄송해요. 자는 줄 몰랐어요, 형님이 참.
상만아, 형 불 끄고 자고 있잖아.
아, 죄송해요. 아무튼, 네.
그러면은, 아, 그러니까 상만아, 사 먹고 내가 돈 줄 테니까 사 먹고 모르니까 나가, 일단은.
아, 네, 알겠습니다.
나 좀 쉬게.
좀 쉬세요, 형님. 죄송해요, 제가.
어, 상만아, 좀 잘게, 형. 미안해.
네, 많이 못 주무셨죠, 형님?
어, 미안해.
죄송해요.
어.
형님, 제가 카드를 안 받아가지고요. 샤브레 사 먹으려고 그랬는데, 카드 안 가져와가지고, 형님, 저.
아, 너 진짜 왜 그러냐?
아니, 그게 아니라 카드를 좀 부탁드려요. 형님이 돈 주신다 해가지고.
아니, 카드가 지금 없다고.
네?
카드 안 들고 왔어. 아씨. 형님, 진짜 이 족같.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형님이 카드 주신다 그래가지고.
없다고, 카드가. 아니, 상만아, 아니, 샤브레가 얼만데.
안 돼. 아니, 샤브레 2,100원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2,100원인데 그걸 왜 나, 야, 사 먹고 내가 나중에 줄게. 아, 왜 그래? 불 꺼, 그리고.
아, 일단 그럼 제 돈으로 사요?
아니, 그때 형이 그냥
아, 이 씨부레 진짜 얘 왜 그래 갑자기.
죄송해요. 그럼 죄송해요.
성만아.
아니, 저는 그거 본 사람이 형밖에 없으니까.
아,
형 주무세요. 그러면 제가 그거.
아니 부탁할 때 그니까 좀 나가, 아니 좀 나가줘.
아, 네. 네.
아, 형 미안해서 그래. 진짜 미안해.
죄송해요, 형 주무세요. 네.
아니 그니까 씨부레는 내가 나중에 사줄 테니까.
네. 아, 형 주무세요. 네. 네.
아 진짜로 나 좀 잘게. 왜냐면 나 밤새서.
방해 안 할게요. 죄송합니다. 네.
좀만 잘게. 30분만 잘게.
네, 네.
내가 일어나서 사줄게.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
네. 형님, 다름이 아니라, 네?
야, 야, 장난하냐?
아니, 장난하는 게 아니고 다름이 아니라,
아, 씨. 진짜 너 뭐 하는 건데?
아니요, 아니요. 샤브레가 아니라요. 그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형 조금 지나고 와서 좀 깨우면 다시 돈 주신다 해가지고
아, 형
조금만, 조금만 빨리 주시면 안 돼요?
뭐를 달라는 건데, 너 지금?
카드요. 카드를 주시면.
야, 막 봐가면서 좀 깨우고, 형 지금.
네.
야.
야, 형 지금 자고.
아니, 그게 아니라 샤브레를 먹고 싶어서 밥을 안 먹었,
샤브레가 몇 번을 얘기해. 샤브레가 아니라 지금 형 자고 있으니까 좀 30분만 좀 시간을 달라고. 샤브레를 사주던 할 테니까는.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아니, 제가 밥을 못 먹었다고 말씀을 드려.
그러니까 네가 사고 내가 자고 좀 자고 일어나서 아침 사줄 테니까.
알겠습니다. 그럼,
야, 뭐 어린애야. 내가 뭐 샤브레까지 사줘야 되는 거야. 뭐
아니, 샤브레 본 목격자가 형밖에 없으니까 그렇죠. 제가 그때 먹으려고 했는데 형님이 놔두고 가라 그래가지고.
말대 하지 마.
죄송합니다. 그럼,
나가. 알았어. 성만아, 나가. 자는 사람을 왜 깨워? 굳이 왜 승질나게 만들어?
아, 죄송. 그럼 30분 뒤에 깨우러 와도 될까요? 형님이 아까 30분이라고.
그러니까 30분 깨우던가 해. 형 지금 피곤해서 좀 자야 되니까 좀 쉽게.
알겠습니다. 그럼 저
샤브레가 뭐길래 자고 지랄이야.
맛있는 쿠키 있는데 그럼 제가 일단은 그렇게 할게요, 형님. 30분 후에 바로 깨우러 올게요, 형님. 죄송합니다.
성만아, 이런 거 좀 지켜줘, 예의 좀.
죄송해요. 아, 제가 좀 생각이
아, 형 지금 피곤해 자잖아. 그러면은 그래, 좀 네가 사 먹고 형한테 뭐 좀 청구할 수 있잖아.
짧아. 예.
근데 자는 사람을 계속 깨워갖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저는
형 자고 있는데.
청구가 아니라 형님이 그 돈 주신다 그래가지고 그냥 받고 나가려고.
그러니까 지금 내가 없잖아. 자고 있는데, 누워 있는데.
알겠습니다, 형님. 주무세요, 그럼.
자고 일어나서 줘도 되잖아.
네. 30분 후에 깨울게요, 형님.
아, 씨발 진짜. 아, 짜증나.
아. 야, 야, 나가.
아, 왜?
나가.
네?
아, 이 새끼 도라이 정신병자네.
<laughs> 아니, 갑자기.
야, 장난쳐 지금?
아니, 저는
아니 여기, 아니 그렇게 신신당부를 했는데. 야, 너 또라이야? 야, 밥을 그러면 씨발 내가 뭐 족밥으로 보여 지금 너?
밥을 못 먹어가지고요.
밥 타령을 왜 여기서 하고 지랄이야 왜? 에? 아,
아니, 형님, 그럼 사브레 값을 주시던가 아니면은 그냥 일어나셔서 그럼
이 씨부레 이 상만아 상노모 새끼야 이
사브레 언제 사주실 건지
샤브레가 아니라 이 새끼야 이
약속해요, 형. 그러면 제가 나가서 이제 안 올게요.
나가 이 샤브레 사줄게. 나가 나가. 샤브레 이 새끼야 한통 사. 야, 샤브레 한통 사. 사 새끼야.